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장 34절로 시작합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아주 독특한 하나님의 칭호가 나옵니다. 나는 알파 오메가요 시작과 끝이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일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일의 끝이에요. 그것을 확대하면 우주의 시작도 하나님도 말미암고 우주의 마지막 끝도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결정하신다는 거죠. 물론 알파 오메가라는 것은 하나님이 기원이 되고 종결이 된다는 그런 의미로 이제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요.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인간의 자유의지란 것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인간의 예정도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이에요. 모든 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이미 계획된 거고, 그런 계획 안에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준 거예요. 그 자유의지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영생에 들고 어떤 사람은 지옥불에 들어가는 거죠. 마지막 심판도 하나님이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에 따라 심판을 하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망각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볼 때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시작한 경륜을 계시록에서 마무리 짓는, 그래서 역사를 우리는 세 번 훑어봐야 되는 거예요. 한 번은 복음서에 있는 예수를 보고 나서 창세기부터 계시까지 다시 한번 읽는 거. 두 번째는 계시록을 읽고 나서 이제 거꾸로 신약과 복음서, 예를 들면 구약을 읽는 거. 그 다음은요, 창세기를 읽고 나서 구약과 복음서, 계시록을 읽는. 제가 세 번 읽으란 것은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서야 할 위치를 점검하는데 세 가지 관점에서 점검을 하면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허황된 것, 잘못된 것, 그리고 쓸데없는 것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중심으로 성경 해석하셔야 돼요. 거기서 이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잘 되냐, 우리가 어떻게 복을 받냐, 그거는 2차 문제예요. 복을 받아도 지옥 간다니까요. 대통령이 돼도 지옥 가고, 큰 교회를 해도 지옥 가는 수가 있어요. 능력이 나타나 지옥 가는 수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에 붙어 있지 않으면. 그리고 그것은 계시록에서 명확하게 말씀하세요.
이기는 자만이 천국 간다고 이야기하잖아요. 패배한 자는 주님이 지옥불에 집어넣는다고 말하거든요. 근데 그것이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계획한 것이 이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을 탈출해서 가나안 들어간 과정도 그래요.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하고 약속을 해버리셨어요. 내가 이스라엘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그리고 이 가나안 땅을 주겠다. 그럼 그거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제. 근데 문제는 출애굽한 백성마저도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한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와 언약했다는 것이 그 언약에 참여한 사람들이 자동적으로 그 언약을 누린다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 언약을 믿고 순종하지 않으면 그 언약에서 한마디 제껴져요. 제3의 교회도 그래요. 제가 이렇게 수십 년을 지나오면서 이 복음을 전한 사람이 많은 건 아니지만 몇 사람 있어요. 근데 결국은 다 비껴가는 걸 봐요. 뭘 이야기하느냐? 모든 성경의 약속은 그를 믿고 끝까지 순종하는 사람이 그를 누리는 것이지, 그걸 알았다고 누리는 거, 믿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끝까지 그걸 순종하고 행해야 돼요. 이게 성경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경고하는 바입니다. 근데 개신교는 뭐냐? 알고 믿으면 끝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성령 안에 끝까지 순종해야 되는 마지막 부분을 안 가르쳐요. 그래서 오늘날 개신교가 타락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제3의 교회를 세워서 이 마지막 부분을 정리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기는 자만이 천국 가는 거고, 천사가 인정하는 사람만이 14만 4천 안에 들어간다. 여호와께서 너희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 내가 그들의 조상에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이야기하고 자비하는 사람들이 범하는 오류가 있어요. 하나님은 언제까지 자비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긍휼을 베푸신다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다 못해 어느 순간에 주님이 결심을 하세요. 오늘 뭐라고 그러나요? 너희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를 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 조상이 주기로 맹세한 땅에 볼 자가 하나도 없다. 그럼 못 들어가는 겁니다. 어제 짓는 죄 오늘 회개하고 오늘 짓는 죄 또 내일 회개하고 그게 가능하냐? 가능하지 않아요. 오늘까지만 가능한 거예요. 주님이 오늘 저녁이라도 맹세 딱 하면 끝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쉽게 가르치기 위해서 죄 짓고 회개하고 죄 짓고 회개하면 된다 그랬는데 사실 너무 쉽게 제가 잘못 가르친 거예요.
어제 짓는 죄 오늘 회개하면 되지만 오늘 짓는 죄 내일 주님이 용서하실까는 알 수가 없어요. 맹세코 내가 너를 이제는 용서하지 아니라 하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회개는 사실 오늘까지예요. 오직 여분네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여분네 아들 갈렙. 이 갈렙이 유다 지파입니다. 결국은 이 지파가 나중에 유다 왕국을 세우는 데 있어서 결정적 역할을 하죠. 그래서 주님은 이 갈렙 이야기를 먼저 하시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그 다음 메시지를 이야기하시려고 그런 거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가나안은 새 예루살렘의 모델이 아니에요. 천년왕국의 모델이에요. 새 예루살렘은 솔로몬이 세운 예루살렘 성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계시된 신약의 구원 경류는 출애굽, 광야생활, 가나안 땅, 예루살렘에 딱 끝나요. 그걸 신약에 말하자면 예수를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세례받고 교회 생활하고 그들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 인정받는 사람이 천년왕국이 끝나고 천년왕국 끝나고 나서 새 예루살렘에 들어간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솔로몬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고 나서 이스라엘 민족의 구속사적인 역할이 끝나요. 그러니까 그 왕국이 망하고 나니까 하나님이 다시 왕국을 회복시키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구속사적인 자기 역할이 끝났기 때문에. 출애굽하고 광야 생활하고 가나안 땅하고 왕국 세웠어요. 왕국이 망하니까 하나님 왕국 다시 회복시키지 않아요. 북이스라엘로 말하면 BC 722년이고 남유다로 보면 BC 587년인데 언제 회복시키느냐? 1948년이에요. 왜 회복시키느냐? 마지막 때 주님이 이스라엘을 민족적으로 회개시키려면 이스라엘 국가 안에 유대민족을 다 모아야 되잖아요. 앞으로 유대민족이 이스라엘 땅으로 다 몰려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땅에서 앞으로 팔레스타인 싸움은 더 격화돼요. 왜냐하면 해외에서 온 유대인들이 정착 초기나 그 주변을 계속해서 땅을 넓혀가니까 그 분쟁이 심해질 건 뻔하죠 뭐. 그렇다고 이스라엘 국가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국가가 되냐? 아니에요. 적그리스도를 옹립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해요.
그러면요, 거기에 모여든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주님을 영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먼저 그 예수를 믿은 사람을 메시아닉 유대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도 메시아닉 유대교 관점과 이스라엘 국가를 이끌어가는 자들의 역사를 여러분 구분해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주님이 이제 너희 때문에 나에게도 진노해서 나도 그 땅을 들어가지 못하게 했다. 그런데 이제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그리로 들어갈 것이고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 들어간다는 거죠. 모세가 할 일은 여호수아를 담대하게 훈련을 잘 시켜서 그 다음 과업을 잘하게 할 사명이 모세에게 있는 거죠. 그러면서 주님이 신명기 1장 39절에서 그 이야기를 해요. 너희가 사로잡히리라고 하던 너희 아이들, 즉 당시에 선악을 구별하지 못했던 너희 자녀들, 그들이 들어갈 것이다. 영적으로 말하면 새 사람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기는 자가 들어가는 거고 거룩한 자가 들어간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출애굽은 했지만 옛사람을 버리지 못한 사람들, 육신을 못 박은 사람들, 못 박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세상이 좋아서 거기에 머물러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결국은 멸망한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고 나는 죽고 주님이 살고 끝까지 주의 말씀을 믿고 그렇게 산 자만이 결국은 천국에 들어가는 거고, 특별히 젖과 꿀 흐르는 가나안 땅, 다른 말로 말하면 14만 4천의 거룩한 무리가 되어서 가나안 땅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젖과 꿀인 가나안 땅은 새 예루살렘 성이기보다는 천년왕국이 맞아요. 상징적으로 보면. 그리고 모두가 들어가는 새 예루살렘은 솔로몬의 예루살렘 성전이 맞습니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여 싸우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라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갈래 하되. 자, 겉으로 회개하는 것과 속 마음으로 회개하는 것 차이가 여기서 극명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불신앙을 이제 질책을 하니까 그들이 뭐라고 그래요? 이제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했으니까 이제 우리가 올라가겠습니다. 왜냐?
12명의 정탐꾼이 갔다 와가지고 10명이 뭐라고 그러냐? 참 그 젖과 꿀인 가나안 땅은 참 좋은 땅이고 거기에 나오는 수목들이나 특별히 이 농작물은 기가 막히게 풍성하고 좋더라. 근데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 이 가나안 족속들이 거인들이고, 그리고 그 성벽은 하늘같이 높고 무장이 너무 철저해서 우리는 상대도 안 되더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 죽이려고 여기까지 왔냐, 돌아가자 그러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서워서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 가나안 땅에 쳐들어가서 우리가 땅을 차지하리라 그러거든요. 회개는 행동의 회개부터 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과 영의 회개, 정확히 말하면 가치관의 회개부터 해야 돼요. 한국 사람은 이 감정적인 회개부터 잘하거든요. 제가 그랬죠. 뇌 구조가 이 그 감각적인 기능이 있고, 그러니까 기억이 있고, 단기 기억이 있고, 장기 기억이 있어요. 그럼 회개도 어떻게 하겠어요? 감정적인 회개가 있고, 단기 회개가 있고, 장기 회개가 있어요. 뭐 어느 회개를 하나님 좋아하실까요? 장기 기억부터 회개하셔야 돼요. 그러면 단기 기억 회개하게 돼 있고, 여러분 감각적인 회개하는 거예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감정적인 회개하고 딱 끝나요. 단기적인 회개도 안 해요. 장기적인 회개는 더 말할 것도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 왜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저를 사랑한 이유를 아세요? 제가 감정적인 회개나 단기적인 회개는 잘 안 하는데 장기적인 회개를 하거든요. 그 다음은요, 단기 회개를 해요. 감정적인 회개로. 인간의 뇌 구조와 인간의 어떤 감각 구조로 봤을 때 회개도 삼층천이 있는 거예요. 세 개가. 정말 중요한 건 장기 회개예요. 그게 뭐겠어요? 이념 바꾸는 거예요. 신학을 바꾸고 교리를 바꾸고 자기 인생 철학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요, 생활 습관이라든지 그런 행동 방식이라든지 인간관계 이런 거 안 바꾸겠어요? 그리고 나중에 그 사람이 순간적으로 사람을 대하는 감정적인 방식도 바뀌겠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뭐예요? 감정적으로 회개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쳐들어가겠습니다. 근데 여호와가 뭐라고 하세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마음속 깊은 걸 다 꿰뚫어 보시잖아요. 그들의 영이 어떠함을. 그래서 신명기 1장 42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백성은 똘똘 뭉쳐가지고 무기 있게 장착하고 가서 목숨 걸고 싸우면 이길 줄 착각하는 거예요.
출애굽할 때부터 시작해서 이날까지 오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긴 거거든요. 제가 이번에 66년에 내 인생을 완전히 뜯어고치고 결정한 결정적 이유가 있어요. 나는 나름대로 신학을 세우고 영성훈련하고 리더십 세우고 은사 개발하고 전략을 세우면 하나님이 제3의 교회를 주님께서 이제 부상시킬 줄 알았어요. 근데 도무지 제가 지난 27년 동안 목회하면서 타진을 해봐도 이렇게 해가지고 제3의 교회가 자리 잡을 수가 없어요. 이게 계산이 뻔하게 나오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이 나를 마지막 코너로 모으는구나. 여기서 말하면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구나. 물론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 순종한 건 맞아요. 근데 주님 마지막 순종을 요구하는데 그게 66년 인생을 완전히 뒤집어 놓으라는 명령이에요. 근데 이거를 제가 회개하는 것도 지난 수없는 세월이었어요. 길게 보면 42년, 짧게 보면 한 2, 3년, 더 짧게 보면 지난 2개월. 한마디로 장기 회개를 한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가치관, 내 안에 있는 철학, 이념, 사상. 66년 동안 제가 제일 잘한 게 뭐예요? 지식을 깨닫는 것, 진리를 깨닫는 것, 아는 것. 근데 그게 무익하더란 거예요. 오늘 또 일찍 일어나서, 일찍 일어날 때는 잠이 안 와서 뒤둥거다가 온갖 생각이 떠오르는 거예요. 결론이 뭐냐? 알아봤자 소용없다. 심지어 믿어도 때가 지연될 뿐이다. 그래서 일어나서 기도를 하게 됐는데, 오늘 여기처럼 하나님이 코리아 교회와 함께해야만 제3의 교회가 성공해요. 아무리 우리 똘똘 뭉쳐가지고 의기투합 해봤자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거를 제가 27년 동안 해봤다니까요. 개인적으로 42년을 한 거고 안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돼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교회 지도자야. 그리고 함께하는 지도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성령에 순종하고 주님을 주인되게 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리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움직이고 우리가 살고 있는 개인과 우리의 삶의 모든 환경을 역사를 하세요. 근데 그 하나님이 은혜를 딱 걷어버리고 역사를 걷어버리면 적이 발호를 하게 되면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너무 크게 보여가지고 쫄딱 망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엄청나게 크게 보이고 힘이 센 적이 손바닥만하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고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 말씀에 곧이곧대로 순종할 때가 별로 없어요. 수없이 어기다가 마지막 결단한 이유가 이거예요. 마지막 하나님 토라져 가지고 맹세를 해본 내 인생 끝나버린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계속 봐주다가 맹세를 하시잖아요. 결단코 너희들은 적과 끄는 가나안 땅 못 들어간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전쟁으로 가는데 가가지고 패배하고 통곡을 해도 주님 뭐라고 그래요? 안 들으세요. 이게 바로 버리움 바 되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다시 못 돌아오는 거예요. 오늘날 말하면 이단이라고 그러잖아요. 패배한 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맘만 먹으면 회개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은혜가 있을 때는. 은혜가 걷어지기 시작하면 회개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을 돌아볼 때 회개가 잘 안 된다 그러면 위기로 느끼셔야 돼요. 하나님 은혜를 걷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주님 결심 딱 하면 망하는 겁니다. 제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왜 찬성한 줄 아십니까? 군사독재 망령을 완전히 퇴치를 해야지 주사파 세력이 망할 거라고 저는 확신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절차는 불법적이에요. 이 땅에 군사독재의 잔재가 완전히 없어져야만 적대적 공생을 했던 주사파 세력이 망할 거다. 저는 그거 확신했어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당하고 나서 주사파 세력이 이때 우리 세상이라고 완전히 환호성을 지르고 문재인이 이제 남북한 사회주의 연방제 5년 동안 미쳐 돌아다녔는데 그게 주사파 세력의 몰락의 길이잖아요. 내년 4월, 올해 4월 10일에 하나님이 종지부를 찍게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주사파 세력이 이 땅에서 제거돼야지 이 나라가 선진화를 되는 거 아니에요. 민주화를 빙자한 주사파 세력이 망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요, 산업화를 빙자한 군사독재 망령이 먼저 사라져야 돼요. 순서가.
언제쯤 이 선진화 세력이 타락할 때가 와요. 개인주의로, 중우정치로, 여론정치로. 그때 이 타락한 선진화 세력을 이길 세력이 누구겠어요? 개혁된 크리스찬들. 끊임없이 삼위일체 하나님과 더불어서 거룩함과 온전함을 추구하는 글로벌 세력이 등장해서 선진화 세력도 극복할 날이 올 거예요. 그때 이제 한국이 세계 최강이 될 텐데, 인간은 마귀 손아귀에 있기 때문에 때가 되면 타락을 해요. 교회도 그래요. 교회도. 오만해지고 자고하고 자만하면 마귀가 뒤에 들어와가지고 교회도 타락시키는데 세상은 말할 것도 없죠. 한국 역사에서 반공했던 이승만이 왜 망했어요? 마귀가 뒤에서 이렇게 교만하게 부추기니까 장기 집권하다 망한 거 아니에요. 박정희 대통령 경제개발에서 한강 기적했는데 오만하게 유신독재하다 망한 거 아니에요. 신군부야 박정희가 키운 하나였고, 민주화색도 어때요? 민주화 빙자에서 오만해지니까 주체사상 끌어들여서 남북한 평화통일해야만, 연방제 통일하면 이 나라가 한마디로 부강하고 행복하게 된다 헛된 망상 꿈꾸다 망한 거 아닙니까? 집단적으로 사람들이 때가 되면 그렇게 타락을 해요. 이걸 막는 길은 뭐겠어요? 끊임없이 새로운 지도력을 미리미리 만들어내는 것 외에는 길이 없어요. 대안이 없어요. 필연적으로 집단은 타락하게 돼 있어요. 때 되면. 그날이 꼭 와요. 왜냐하면 사람들은요, 자신들이 하는 일이 옳다고 계속해서 그거를 계속 우기거든. 지금 보세요. 이재명과 민주당, 그리고 4050 민주화 세대들. 자기들이 의롭다고 생각하고 자기들이 이 시대에 가장 앞장섰다고 생각하잖아요. 완전히 잘못된 프레임에 갇혀가지고 낡은 이념에 완전히 노예가 돼가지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간지도 모르고, 거기에 그들이 장악하는 언론들, 시민단체들, 사법부, 그 다음 민주당. 근데 하나님이 윤석열과 검사들을 통해서 완전히 이들을 부정부패를 감옥에 집어넣고 망하게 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선진화로 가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은 몰라도 집단은 때가 되면 타락을 해요. 그걸 막는 길은 그거를 극복할 리더십을 끊임없이 우리가 키워내야 돼요. 그래서 세대복음화에 목숨을 거는 거예요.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렀던 날수대로. 그래서 무려 40년을 그들이 이제 방향을 하고 나서 이제 적과 그런 가나안 땅 들어가게 되는 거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두 아들을 키우고 또 지금 있는 청년들 키우고 청소년들 키우면서 어떻게 보면 자유롭게 키우고 개방적으로 키운 이유가 그거예요. 우리는 그러죠. 제자 키운다면서 자기 문화를 이식시켜요. 자기 이념을, 자기 노선을. 좋죠. 자기를 중심으로 똘똘 뭉치면 얼마나 교회가 부흥되겠어요. 신학교가 부흥되고 교단이 부흥되고. 딱 100년 가면 3세대 가면 그대로 주저앉아요. 왜냐? 위에 있는 사람들 눈치 보면서 전부 다 신학교 교수하고 담임 목사하고 그런 장로들인데 누가 개혁을 하겠어요? 개혁을 하면 버르장머리 없다 그러고 불순종한다 그러고 뭔가 이단이라 정죄해버리니 역사 끝나는 거예요. 한국에 있는 개신교요? 통합합동? 뭐 감리교? 기장? 끝났어요. 살아날 방법이 없어요. 팬데믹을 거쳐서 하나님 경고했는데 불구하고 그 경고에 따라서 자기 교단 개혁할 수 있는 개혁하는 운동이 어느 교단에 일어나지 않아요. 입으로 이게 죽어간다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나중에 이제 우리 기독교가 예를 들면 350만이 된다는 이야기를 하면서도 그걸 버젓이 하는 거예요, 그냥. 그건 뭐겠어요? 그만큼 양심이나 이생 모든 것이 마비돼 가지고 자기 새끼밥 먹는데 급하고 온 거예요. 자기 목사직 유지하는데. 하나님 이걸 모르셨겠어요? 이미 아신 거예요. 42년 전에, 아니 그 이전에도 아셨어요. 그래서 저를 불러내신 거예요. 코리아 교회를 불러내신 거고. 근데 코리아 교회가 이제 분명한 결단을 해야 됩니다. 겉으로 회개하는 거 필요 없다니까요. 가치관의 회개를 하셔야 돼요. 세계관, 이념, 신학의 회개를 하셔야 돼요. 장기 회개, 그리고 단기 회개, 그 다음에 감성적 회개. 그게 잘 안 오면요, 무의식의 회개가 일어나야 돼요. 잠재의식의 회개가 일어나고, 그리고 나서 의식의 회개. 2024년이 코리아 교회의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십시다.